자, 전기기능사 합격을 향해 열심히 달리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기기기 과목에서 이거 모르면 안 된다 하는 핵심 기출문제들만 쏙쏙 뽑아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 시간에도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계실 모든 수험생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시죠? 저희 AI 학습 노트가 여러분의 그 노력이 빛나는 합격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항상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 바로 가장 따끈따끈한 시험이죠. 24년 3회 기출문제입니다. 최신 출제 경향을 보면서 핵심 개념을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시간, 실전 감각을 최대로 한번 끌어올려 보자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파트, 바로 동기기랑 유도기입니다. 아시겠지만 시험에서 진짜 절대 빠지지 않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핵심 개념이 문제에 어떻게 녹아들어가는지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첫 문제 한번 볼까요? 단락비가 큰 동기발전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고르는 거네요. 이런 문제는요, 각 보기가 어떻게 서로 연결되는지 그 관계를 정확히 알아야 풀 수 있어요. 바로 답을 찾기 전에 단락비가 큰 기계는 도대체 어떤 특징이 있는지부터 한번 정리하고 가.
바로 이 슬라이드가 핵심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단락비가 크다? 이건 곧 동기 임피던스가 작다는 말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임피던스가 작으니까 당연히 단락됐을 때 흐르는 전류는 확 커지겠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전기자반작용은 작아집니다. 그러니까 전압 변동률도 작아지고 기계 전체의 안정도는 어떻게 되겠어요? 아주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철기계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이제 답이 확 보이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정답은 바로 3번이죠. 우리가 방금 봤듯이 단락비가 큰 동기기는 전기자 반작용이 작다고 해야 맞는 설명이잖아요. 그죠? 핵심 개념만 딱 잡고 있으니까 정말 쉽게 풀리는 문제였습니다. 좋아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엔 유도 전동기네요. 슬립이라는 개념, 이거 정확히 아세요? 하고 묻는 문제예요. 아시다시피 유도기에서 슬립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슬립이 뭐냐면요, 말 그대로 미끄러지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러니까 자기장이 도는 속도, 이걸 동기 속도라고 하잖아요. 이 동기 속도랑 실제 회전자가 도는 속도가 얼마나 차이 나냐, 이걸 보여주는 값이라는 거죠. 만약에 회전자가 아예 멈춰 있다. 그럼 속도 차이가 제일 크니까 슬립은 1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회전자가 동기 속도랑 완전 똑같이 돈다. 그럼 속도 차이가 전혀 없으니까 슬립은 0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답은 너무 명확하죠? 바로 1번, 유도전동기가 동기 속도로 회전한다 입니다. 슬립이 0이라는 건 속도 차이가 없다 이 말이랑 완벽하게 똑같은 의미니까요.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직류기랑 다른 핵심 개념 문제들을 좀 살펴볼게요. 직류기는요, 이 구조가 왜 필요한지 그 목적이랑 연결해서 이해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직류기 문제네요. 보극을 두는 가장 주된 목적, 이 뭐냐? 이걸 묻고 있어요. 직류발전기나 전동기 구조에서 이 보극이라는 게 도대체 왜 필요한 건지 그 핵심 이유를 딱 찾아내야 합니다.
보극이 왜 있냐면요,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직류기에서는 전류 방향이 바뀌는 정류라는 과정이 있잖아요. 이때 전기자 반작용 때문에 불꽃이 튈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 보극이 전기자 반작용을 없애줘서 아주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정류가 되도록 도와주는 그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뭐겠어요? 당연히 3번이죠. 보극의 가장 주된 목적, 바로 정류작용을 돕고 그 문제의 원인인 전기자 반작용을 약화시킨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네요.
자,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여러 대의 직류 발전기를 나란히, 그러니까 병렬로 운전할 때 균압선이라는 걸 추가로 설치해야 하는 발전기가 뭐냐, 이걸 묻고 있네요. 안정적인 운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장치인데 과연 뭘까요?
도대체 어떤 발전기에 균압선이 필요할까요? 핵심은 딱 하나예요. 직권 계자가 있냐 없냐. 여기 슬라이드를 보시면요. 이 직권 계자를 가진 직권 발전기나 복권 발전기는 부하 전류에 따라서 전압이 막 출렁거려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병렬 운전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균압선이라는 걸 설치해서 전압을 똑같이 맞춰주는 겁니다. 특히 복권 발전기 중에서도 평복권이랑 과복권에는 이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자, 그럼 보기 중에서 정답은 뭘까요? 그렇죠. 바로 3번 평복권 발전기입니다. 방금 우리가 살펴본 내용이랑 정확하게 딱 맞아떨어지네요.
자, 이번 문제는요, 아주 기본 개념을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문제예요. 물체를 회전시키는 힘, 바로 토크의 단위가 뭐냐고 묻고 있습니다. 이런 건 여러분 절대 틀리면 안 되는 문제죠?
단위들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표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RPM은 분당 회전수고요. W, 와트는 일률이나 전력의 단위죠. 그리고 N, 뉴턴은 그냥 힘의 단위예요. 마지막으로 N 곱하기 M, 뉴턴 미터. 이게 바로 힘에다 거리를 곱한 토크, 즉 회전력의 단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뭐 볼 것도 없이 3번 뉴턴 미터가 되겠죠? 이 개념은 확실하게 잡아두시면 절대 헷갈릴 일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4년 3회 기출문제 중에서 전기기기의 핵심 문제들을 쭉 한번 풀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들 머릿속에 딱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핵심 포인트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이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첫째, 단락비가 크다? 그럼 안정도가 높고 전기자 반작용은 작다.
둘째, 유도전동기에서 슬립이 0이다? 이건 동기 속도로 회전한다는 뜻이다. 셋째, 직류기에서 보극은 왜 쓴다? 정류를 돕기 위해서다. 넷째, 평복권 발전기를 병렬 운전할 땐 뭐가 필요하다? 균합선이 필수다. 마지막으로 토크의 단위는 뭐다? 뉴턴 미터다. 이 5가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기출문제를 푼다는 건요, 그냥 답만 외우는 게 아니에요. 출제자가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 의도를 파악하고 개념을 실제 문제에 적용하는 훈련인 거죠. 합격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은요, 결국 꾸준함입니다. 저희 AI 학습 노트는 여러분의 그 귀한 노력을 끝까지 옆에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모두 정말 힘내십시오.